착한 가게라는 그 자체가 처음엔 있는 건 몰랐어요. 그래서 우연히 저희 아이들이 이제 어릴 때 같이 하고 싶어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걸 이제 꾸준히 하다 보니까 재작년에 이제 그걸 주시더라고요. 착한 가게. 근데 사실 그렇게 제가 뭐 큰 뭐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지 않은데 그걸 주셔가지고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. 근데 그 아이들이 일단 좋아하더라고요.
음.
엄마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내가 가진 걸 좀 나눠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. 뭐 특별히 막 이걸 뭐 내가 막 크게 막 봉사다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렇게 또 생각을 해주시더라고요. 또 좋아하시고 또. 예. 처음에 여기 병점일동에 어려우신 분 있다라고 해서 제의가 들어와서 그럼 제가 할게요 했는데 거기 그 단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사장님 이거 처음 시작하는 거는 쉬운데 이걸 얼마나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해서 처음에 출발은 저하고 이제 다른 사장님하고 그러니까 다른 치킨집 하시는 분인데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분은 한 1년 정도 하시고 그냥 지금까지 쭉 하면서 이제 나래울도 이제 또 따로 나래울은 제가 처음에 이걸 시작을 하면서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이 나래울의 기부를 시작할 때 그 한 사회복지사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생각 외로 어려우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그분이 소년소녀 가장들이 빵을 가져간다라는 말에 이제 <clears throat> 자식을 둔 부모 입장에서 마음이 아팠어요. 그래서 이제 꾸준히 그냥 하게 된 거예요. 그냥. 네, 맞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이걸로 제가 한 2년 전에, 3년 전인가? 이제 뭐 국회의원 상을 이제 받게 됐는데 <clears throat> 거기서 그러시더라고요.
음.
혹시 같이 올 가족이 있으면 같이 오라고 그래서 작은 애한테 엄마 뭐 이거 상 탄다는데 갈라 했더니 갈게 그러더니 본인이 막 촬영을 하는 거예요.
음. 음.
엄마 상 탄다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그 본인이 되게 뿌듯했나 봐요.
음.
<laughs> 근데 아들한테는 참 그게 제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음.
성장기 자녀들한테 특히. 그래서 그런지 <clears throat> 우리 작은 애도 학교에서 나름 조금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좀 착한 아이로 좀 그렇게 좀 인식이 바뀌었어요. <laughs>
아이고 봉사도 하시고 아이들도 저기 심성도 착해지고 그래도 일석이조였네요.
네. 예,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게 어린 자녀들을 이렇게 둔 그 부모들은 따로 인성 교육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부모가 이렇게 나서서 하면 아이들은 자연히 따라오는 거고, 매장을 운영한 지가 10년 됐어요. 그러니까 거의 10년째 같이 하는 거고, 지금 0.1동에서 이제 따로 하는 것도 지금 한 4년, 이제 그분들 연락처 받아놨다가 이제 한일타운 경로당이랑 이런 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, 예, 드려요.
아, 예.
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. 그걸 가지러 오시는 분들이 <laughs> 저희 뚜레쥬르 빵을 좀 우선적으로 더 좋아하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되고, 예, 뚜레쥬르 빵이 더 좋아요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게 굉장히 뿌듯했어요. 앞으로도 계속 참여할 계획이고요. 제가 최근에 광복절 한 이틀 전에 한번 이제 매장 내에서 이제 매장에서 이제 행사를 했어요. 태극기를 이제 무료로 나눠드리면서 빵도 이제 하나씩 이렇게 나눠드렸거든요. 여기 이제 주변 분들. 그런 것 기회가 된다라고 저한테 뭔가 이렇게 제안이 오거나 그러면 같이 하자라고 했을 때 저는 적극적으로 참여할 생각이고, 다음 달에도 하나 계획을 하고 있는 게 또 있고, 그렇습니다. 이게 많이 확산이 된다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. 그러니까 그 확산을 시키려면 일단 참여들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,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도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아무래도 홍보가 부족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작년에 한번 그 나래울에서 그걸 주셨었어요. 쿠폰? 그 삼계탕집 쿠폰을 주신 적이 있어요.
음.
근데 그게 되게 감사하더라고요.
음.
뭔가 그냥 나를 뭔가 좀 인정해주는 듯한 소소한 걸로라도 이렇게, 아, 저분이 이렇게 해준다라는 걸 그냥 좀 그쪽에서도, 아, 우리도 알고 있다, 고마움을 알고 있다라는 거, 그 정도만 느끼면 괜찮을 것 같아요.